대표님, 기업들이 지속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경영하는 게 좋을까요?
지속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기업이 오 년, 십 년을 넘어서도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 체질을 갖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체질을 갖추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핵심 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재무적 체력입니다. 탄탄한 재무구조 없이 외형 성장만 쫓다 보면 반드시 유동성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기업은 사업계획 단계부터 예산 집행계획, 원가율 관리, 수익구조 분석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는 무형자산 구축입니다. 브랜드의 가치, 핵심 기술력, 그리고 공식 인증이 기업의 신뢰도와 정책 자금의 접근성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좋은 제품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어, 기술력과 성장을 증명할 수 있는 인증 기반 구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는 전략적 사업 계획과 실행력입니다. 마케팅, 브랜딩, 조직, 자금, 유통까지 이 모든 요소를 유기적으로 설계하고 계획해서 장기적으로 일관되게 실행하고 점검할 수 있어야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지속 성장은 우연이 아닌 전략적으로 설계된 구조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